이 유튜브 채널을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였는데요. 최근 올리는 영상들은 조회수 100 언저리에 있는 걸 보면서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도 받고 힘도 빠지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의 여정입니다. 사실 요 며칠간 저한테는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건 이 유튜브 채널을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였는데요. 왜냐하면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지 어느덧 5개월 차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조회수 많은커녕 조회수 1000도 참 어렵고 최근 올리는 영상들은 조회수 100 언저리에 있는 걸 보면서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도 받고 힘도 빠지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문득 5개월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5개월 전에 저는 유튜브에 영상을 어떻게 올리는지도 몰랐고 영상 편집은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고 아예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이었는데요. 그렇게 5개월을 돌아보니까 결과를 떠나서 제 자신이 조금이라도 성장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, 물론 결과 중요합니다. 유튜브로 치면 구독자가 얼마나 느는지, 조회수는 얼마나 나오는지 너무 중요하죠. 하지만 이렇게 숫자로 보여지는 결과에만 집중을 하면 이 결과에 따라서 사람이 멘탈이 흔들리고 또 쉽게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조회수가 더 잘 나올까라는 질문을 하면서 혼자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고, 어떻게 하면 지난번 영상보다 한 개라도 더 발전된 영상을 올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성장과 과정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결과에 집중하기보다 매번 조금씩 성장하는 그 과정에 집중을 하면 제가 꿈꾸던 그 결과는 자연스럽게 저에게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혹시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가 여러분에게 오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으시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으신가요? 그러면 지금부터 결과보단 과정, 성장에 집중해보는 거 어떠신가요? 사업을 6년째 하는데도 여전히 모르는 것 투성이고 부족한 것 투성이인 제가 직접 부딪히고 도전하고 깨지고 그럼에도 성장하는 과정을 이 채널에 가감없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셔서 함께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퇴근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